다시 찾은 민성 씨. 민성 씨는 신내림 받은 지 일 년도 채 되지 않은 애동기자지만 벌써 대단한 신들을 그의 몸에 모시고 있다. 산신령, 단군신, 팔보장군 등 나라 신령들이 민성 씨와 함께한다. 그의 하루는 남보다 좀 특별하다.
할아버지 할머니 안녕히 주무셨어요.
곧바로 민성 씨의 기도가 이어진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연봉만 신당에 자정하고 계시는 마음 같은 신령님, 맑게 설게 오신 성도님들, 오늘도 연봉만 신당에 빌어가는 제갓집들 모든 사람들 다 무탈하고 좋은 일만 있는 하루 될 수 있게 할아버지 할머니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예, 할아버지 할머니께, 저희 신령님께 저를 저희 믿고 이렇게 신령님들 믿고 가는 제갓집들 오늘 하루 무탈하고 좋은 일만 있게 해달라고 항상 이렇게 기도하고 발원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점사 손님 예약이 있는 날이다. 민성 씨는 사람을 살리는 무당이 되고 싶어 이 길을 선택했다. 무속인을 찾는 이들의 절박함을 알기에 민성 씨는 그들의 위로가 되고 싶다.
네. 어, 아, 오셨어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춥죠?
아, 네, 좀, 좀 많이 춥네요.
<laughs> 네. 어이구, 저기 앞에 테이블 앞에 좀 앉아 몸 좀 녹이세요.
아, 네.
네, 오늘 너무 추우셨을 것 같아. 오셨어요.
음, 보신다 그러면은
네. 네, 바로 들어오셔도 돼요? 네. 바로 보실래요?
아, 네.
네, 그럼 들어가세요. 네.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코로나 때문에 우리 손 소독제 한번 할게요.
네. 네.
저도 다시 한번 바르겠습니다. 자, 오늘 보실 분은 본인이세요? 아니면은 네, 말씀해 주세요.
저예요. 네.
몇 살이세요?
어, 쥐띠고요. 팔사 음력으로 십일월 십칠일?
서른일곱이네요.
네.
사람들을 많이 상대하는 일을 하셔야 되는 분이에요. 본인은요.
네.
음, 바쁘게 살아야 돼요. 남들보다 두 배로 바빠야 돼요.
음,
음, 그런데 조금 많이 지쳤어요.
네.
음, 몸도 지쳤지만 마음도 지쳤어요. 올 상반기까지는 본인이 하고자 하는 의욕도 좀 있었고, 그런데 하반기부터 들어오면서 뭔지 모르지만 많이 힘도 빠지고, 그리고 의욕도 좀 상실이 돼가고 있는 그런 상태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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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선생님, 저 되게 고민 많이 했거든요.
네.
이 얘기를 할까 말까. 뭐냐면, 네.
오셨으면 그냥 하고 싶은 얘기 다 하세요.
어, 저는 결혼한 것도 너무 행복하고 지금 사는 것도 행복하고 이 생활 자체가 너무 행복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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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신랑이랑 같이 있는 것도 다 행복한데 집에 아빠하고만 부딪히면은 너무, 그러니까 보기만 해도 화가 나는.
친정 아버지?
네.
몇 살이신데요?
사삼 년생 삼월 십일월생이고 시간은 몰라요.
어머니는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오삼 년생 팔월 십사일.
엄마 몸 괜찮으세요?
아, 많이 안, 옛날부터 많이 안 좋으셨는데 그냥 병원에서도 그냥 나이가 많아서만 그렇다고만 얘기하시고.
어머니가 원래는 저희처럼 좀 이렇게 이런 기운이 좀 강하신 분이에요.
네.
그리고 아버지도 기운이 강해요.
네.
원래 아버지하고 엄마하고 잘 안 맞아요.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엄마가 아이들 때문에, 자식들 때문에 아버지랑 같이 그렇게 좀 많이 참고 사셨어요. 쉽게 얘기하면 아버지가 조금 약간 독재 같은, 뭐 쉽게 얘기하면 그냥 약간 독재, 독자적인 그런 성향이 되게 많으세요.
네. 음.
그냥 쉽게 얘기하면 뭐 옛날 사람들처럼 뭐 나는 하늘이고 어, 여자는 땅이고 막 이런 식으로 그러다 보니까 아버지하고 엄마하고도 그게 맞지가 않는 거고 본인하고 아버지하고는 안 맞아요.
음.
원래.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본인 눈에 아버지란 사람 자체가 음, 하나부터 열까지 하는 게 다 싫은 거야. 그냥 그 사람 모습만 딱 봐도 그게 다 싫은 거고, 그리고 좀 뭐라 그럴까, 되게 많이 답답해 했었는데요. 부모님하고 같이 있을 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탈출한 기분? 응? 탈출한 기분? 근데 또 엄마가 보면은 엄마가 너무 불쌍해. 근데 엄마가 많이 참고 사셨어요. 많이 참고 사셨는데 괜찮아요. 울어도 돼요. 괜찮아요. 아무한테도 얘기 못하는 거 저희한테 와서 얘기하는 거예요. 어떤 신적으로 뭘 구하고자 이러는 것보다도 내 마음을 그냥 다 편안하게. 저랑 있을 때는 어느 누구한테도 얘기 못하는 것들 다 말씀해서 하셔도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엄마가 지금이라도 이혼을 하고 싶어 하는데
아버지가 안 놔줘요. 제가 그랬잖아요. 되게 강압적인 사람이라고. 그러다 보니까 아버지가 엄마를 낳아주질 않아, 놓아주질 않아요. 엄마가 많이 진짜 아이들 때문에 많이 참고 사셨다고 그러세요.
근데 아버지는 변하지를 않는 사람이에요. 돌아가실 때까지. 그리고 엄마가 좀 아버지하고 떨어지고 싶고 그렇게 해도 떨어질 수가 없어요. 왜 떨어질 수가 없냐면 아버지 그 피해가 아버지가 자식들한테도 또 가요. 만약에 엄마가 지금 가로막고 있잖아요.
네.
엄마가 몇십 년을 지금 계속 가로막고 엄마 혼자서 화살을 지금 맞고 있는 거거든요. 내 자식들은 그렇게 살게 하고 싶지 않고 내 자식들은 힘들게 하고 싶지 않아서. 근데 만약에 엄마가 빠져버리면 그 화살이 자식들한테 가요. 아버지는 그런 사람이에요. 뭐 어떤 누구를 이해하고 이런 부분이 좀 되게 죄송한데 많이 부족하신 분이에요.
그러면 뭐 아빠가 돌아가시기 전까지 이거는 계속 제가 답답하거나 부딪히는 이거는 계속 끝까지 간다는 거죠. 아빠는 바뀌지 않으니까.
그렇죠. 본인이 예쁘게 잘 사시는 거를 보여주시면 엄마는 그걸로 되신, 되신대요. 자식들이 나처럼 살지 않고, 응? 나처럼 살지 않고 신랑하고 예쁘게 아름답게 살아가시면 그걸로 본인은 되신대요. 근데 죄송한데 엄마 이혼하긴 힘들어요. 아빠가 안 해줘. 조심해서 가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뵐게요.
제가 문 닫을게요.
어, 안 나오셔도 돼요.
네, 제가 닫을게요.
네, 감사합니다.
어떤 원리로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원리라고 할 수는 없어요. 왜냐면 저희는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무당이잖아요. 어떤 과학적으로 원리가 있거나 수학 공식처럼 그렇게 있는 게 아니라 손님이 오시면 때로는 제 눈에 보여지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느껴지는 게 더 많아요. 또 신령님께서 주시는 대로 저는 말을 전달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 그 말을 저희가 그분들 손님들이 알아듣게 풀어서 말씀을 해드리는 거죠.
민성 씨의 점사는 지친 마음의 위로가 되었을까? 손님이 돌아간 뒤에도 꼭 빼먹지 않는 민성 씨만의 일과가 있다.
지금 제가 이렇게 하는 거는 오늘 점사 보신 우리 손님들 한 분 한 분 다 호명은 제가 해드리지 않았으나 그래도 오셔서 이렇게 점사 보시고 가시는 길에 별탈 없이 잘 가시고 오늘 하루는 그래도 편안하게 단잠 주무시라고 이렇게 축원을 하는 겁니다.
어, 저도 더 열심히 기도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죠. 그리고 워낙 기도를 많이 하시는 분이니까 저희 어머니께서.
애동기자인 민성 씨를 믿고 이곳 신당까지 찾아온 이들. 그들의 앞날에 축복을 빌어주는 것으로 민성 씨의 하루는 저물어 간다.